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며 영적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지금 눈에 안 보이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모아 예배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 렘넌트들의 가슴에 영혼에 박히게 하시고 그 박힌 말씀으로 어떤 사단의 속임수도 이기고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을 축복해 주세요. 사단에 잡혀서 고통당하는 수많은 현장의 사람들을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 가지고 살릴 수 있도록 렘넌트들이 먼저 말씀의 답을 능력을 얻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목이 뭐예요? 세절기의 비밀. 여러분은 세절기의 비밀 뭘 알고 있나요? 한 가지라도 알고 있으면 말해보시오. 네? 그 오순절의 비밀이 뭐냐고요? 오순절이라는 단어 자체가 비밀이 아니라 그 숨겨진 내용. 오순절 속에 뭐가 숨겨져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누려져요? 아빈이에게 하나님 나라는 어떤 건가요? 네, 오늘 잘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또 오늘 세절기의 비밀이라 그랬어요. 비밀. 영적 세계는 눈에 안 보이는 거라 이 비밀이 없으면 판판이 당해요. 다음 주부터는 중학생들도 이행시가 아니라 삼행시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네, 참여해서 함께 준비하고 기도하고 참여하고, 예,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지금 이 시간 예배드리는 거예요. 구경꾼도 아니고 그냥 참가자도 아니에요. 주인공들이에요. 예배의 주인공들. 그래서 같이 하나님 앞에 딱 서는 거예요. 비밀을 딱 갖고 있는 사람은 힘이 있어요. 비밀이 없는 사람은 우왕좌왕해. 뭐지? 뭐지? 얘 뭐야? 알려줘. 알려줘. 암호가 뭐야? 암호가 뭐야? 그런데 비밀을 딱 암호를 갖고 있는 사람은 당당해. 어머, 언제든지 물어보세요. 나는 알고 있거든요. 나는 갖고 있거든요. 나는 괜찮거든요. 이 비밀, 이 암호가 생명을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있어. 어딜까? 이 암호를 모르면 실제 육신적인 생명이 죽을 수도 있어. 봄이야, 독서 그만하고 <laughs> 예배 드리자고. 어디에서 이 생명의 암호가 모르면 육신적으로도 당장 죽을 수도 있는 곳이 어딘지 아세요? 안 가봐서 모르지. 군대야, 군대. 오, 군대는 전쟁터기 때문에 암호를 못 대면 적으로 간주하고 당장 죽여도 잘했다 그러지 아무도 잘못했다고 안 해요. 죽을 수도 있어. 암호를 모르면. 비밀 언어지, 암호가. 다 공개된 게 아니라 아는 사람만 딱 아는 거야.
근데 우리는 오늘 비밀이라고 했어. 비밀. 지난주 메시지에서도 골로새서 우리 다시 한번 찾아 읽어볼까요? 여러분의 마음에 아무 자극이 없으면 먹을 밥상보다도 예배가 자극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 야, 오늘 맛있는 거 나왔다. 이 자극이 밥상 보면서라도 있는데 골로새서 2장 1절, 2장 2절 2절만 찾았으면 큰 소리를 그세요. 시작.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뭐인 비밀인 뭐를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안에 감추어진 거 세 가지 뭐뭐뭐뭐라 그랬어. 지혜는 무슨 뜻이라 그랬어? 끝까지 중요한 건 끝까지 내 것 만드는 힘이 있어야 돼. 렘넌트들이. 그래야 서밋이 되는 거야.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이 약속으로 믿어지는 거. 지식은 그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거, 내 거 되는 거. 지식은 실제 내 걸로 갖는 거거든. 근데 말씀이 이루어져. 그걸 보는 거. 마지막 보화는 뭘까? 예수님이 하신 일 속에 들어있는 세 가지 직분. 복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이게. 그래서 말해도 못 알아듣고 들어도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그리스도라는 단어를 붙잡는 게 아니야. 그 속에 있는 비밀을 붙잡는 거지. 이 시간에 그리스도의 비밀이 필요한 이유가 문제야. 비밀이 왜 필요해? 비밀, 아, 나 골치 아파. 비밀 같은 거 귀찮아. 필요 없어. 그렇게 살면 좋겠는데 비밀이 필요한 이유가 문제야. 지옥처럼 사는 게 하나님 없는 거야. 하나님 없으면 지옥. 지옥 안 가봤어도 아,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 싶은 게 지옥이야. 봄이야. 나를 보면서 예배드려. 지금은 목사님을 보면서 같이 느끼고 같이 듣는 거야. 예배 승리가 실제 승리야. 어쩌다 주워들은 말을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예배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야. 하나님 떠난 건 지옥처럼 살되 지옥 가는 거야. 아, 차라리 죽는 게 낫겠어. 차라리 헤어지는 게 낫겠어. 차라리 안 보는 게 좋겠어. 가족인데. 이게 지옥이야. 하나님 없으면 그렇게 돼. 가족이 가족이 아니야. 하나님 없으면 어떻게 돼? 죄, 저주, 재앙.
이걸 막을 수가 없어. 죄가 뭔지 모르는데 비밀스런 죄야. 원죄는 다 사람들이 알고 있는 죄가 아니야. 성경에만 나 있고 믿는 사람, 영적인 세계를 아는 사람만 이게 진짜 무서운 죄라는 걸 아는 거야. 거짓말하고 남의 거 도둑질하면 감옥 가야 돼. 벌금 내야 되고. 근데 원죄는 우선 벌금도 안 내고 감옥도 안 가. 원죄 그 자체로는. 근데 그 원죄 때문에 오는 어마무시한 저주 재앙은 감옥 가도 해결 안 될 만큼 큰 죄고 저주야, 재앙이야. 이걸 막을 수가 없어. 이 상황, 상태가 우리 상태야. 사단에게 잡히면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해. 죽으면 뭐가 기다리고 있는데? 그러니까 너무 괴로우니까 자살을 해버리는 거야. 너무 괴로우니까 막 다른 사람을 죽여버리는 거야. 너무 괴로우니까 차라리 그냥 마약을 하고 그냥 잡혀가는 거야. 차라리. 사단에게 잡히면 정말 살아도 사는 게 아니고 먹어도 먹는 게 아니고 잠을 자도 자는 게 아니고 진짜 뭐처럼 산다? 지옥처럼 사는 거야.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 우리의 보화가 필요한 이유, 예수님이 하신 세 가지 일이 필요하신 이유, 이 문제 우리가 해결해야 되니까, 이 문제 해결 안 하면 이렇게 사니까 하나님이 이 문제 해결하려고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삼중직이 선지자로 오셨어. 선지자는 무슨 일 하신 거야? 무슨 일 하신 거야? 하나님 만나는 길 하신 거지. 선지자 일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게 선지자의 일이야. 제사장의 일은 무슨 일이야? 어디서 해방? 저주 재앙에서. 실제로 이 해방을 실제로 받는 사람은 지식이 있는 거야. 보화가 있는 거야. 진짜 지혜가 있는 거야. 사단을 어떻게 한 거야? 여기는 무슨 직이야? 선지자, 제사장, 사단 꺾은 건 무슨 직이야, 아연아? 왜 물어봐야 대답해? 왜 손에 뭐 묻었어? 집중, 예배 시간에 지금 성령이 임하냐, 사단에게 내 영적인 힘을 다 빼앗기냐, 예배 시간에 결판나는 거야. 왕, 사단을 이긴 왕, 이 세 가지가 삼중직이야. 직분이야, 직분. 요건 이 직분을 가지고 하신 일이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승리 권세야.
이 직분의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길이 열렸고 해방의 축복을 누리고 승리할 수 있는 힘, 권세가 주어진 거야. 예수님이 하신 세 가지 직분 때문에. 이게 보화야. 이 완전한 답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은, 하신 일은 삼중직을 통해서 하신 일이 요 그리스도 세 가지 일이야. 베드로가 입으로만 고백했는데도 어마어마한 축복을 받았지. 근데 실제로 입으로만 고백했을 때는 뭐라고 한 줄 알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베드로가 분명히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말했는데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 왜? 왜? 어? 크게 말하면 뭐라고? 안 들려. 이거였어. 너희들이 아직 안 바뀌었잖아. 입으로만 말했지. 바꿀 것이 있거든. 찾을 것이 있거든. 세울 것이 있어. 그러려면 바꾸는 것도 찾는 것도 세우는 것도 하나님의 힘이 필요해. 너희 힘 갖고 안 돼. 그래서 감람산으로 불러서 이 고백한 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아는 자들을 힘을 얻도록 성령 충만 받겠다고 주겠다고 약속해 주시고, 그 다음에 힘이 왜 필요하냐면 결국은 바꾸고 찾고 세우는 것은 미션이거든. 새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미션을 수행하도록, 하나님이 요거 너희들이 받을 미션과 너희들이 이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해야 될 것이 뭔지를 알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마. 아무 말도 하지 마. 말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네가 말해도 듣지도 않고 아무 힘도 없어. 사단이 꺾이지도 않아. 말로만 그리스도라고 하는 건 힘이 없어. 준비를 해야 돼. 그리고는 감람산에 불러서 준비하는 메시지를 주시고는 이제는 어디까지 가라? 땅 끝까지 가라. 준비가 돼야 돼. 여러분이 예수는 누구예요? 그리스도. 요 말 갖고는 말해도 소용없어. 그러니까 지금 말도 안 하지만, 그죠? 소용없을까 봐 친구들한테 예수 믿자고 안 하잖아 지금. 미션 주셨는데 새절기 첫째 무슨 절? 유월절은 뭐야? 여기서 우리가 뭐 받은 거야? 구원이 바로 해방이지. 우리 한결이가 확실하네. 한결이 그러니까 영적 힘만 얻으면 큰 일을 할 사람이야. 근데 영적 힘 못 얻으면 한결이의 고집이 어마어마한 사람들을 다 쓰러뜨릴 고집이야. 그래서 성령 충만 얻어서 이거를 증거해야 돼, 한결아. 알았지? 한결이의 장점, 어마어마한 고집, 힘, 아무도 못 꺾는 거, 엄마도 못 꺾어서 맨날 쩔쩔 매는 거. 성령 충만 받으세요. 예배 시간 보면 한결이가 지금 성령 충만이야. 그걸 삶으로 갖고 가야 돼. 알았지? Remnant time 때 자지 말고.
그 다음 무슨 절이야? 구원받은 사람이 누리는 절. 무슨 절? 오늘 말씀 읽었지? 오순절. 오순절은 능력이야. 구원받았는데 힘이 없으면 판판이 지는 거야. 힘이 있어야 돼. 그게 구원받은 사람이 누려야 될 오순절이야. 보좌의 능력. 그거 있어야 돼. 한결 알았지? 네 힘 갖고는 엄마만 이기지 아무도 못 이겨. 그래서 엄마 이기는 거 갖고 큰 소리 치면 안 돼. 보좌의 능력. 알았지? 보좌의 능력, 지민아. 보좌의 능력. 이 힘을 얻어야 돼. 그러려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 이 사람들이. 진짜 이 힘을 얻으려고 약속했잖아. 감람산에서 성령 충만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 떠나지 말라고 약속했잖아. 진짜 그 약속 잡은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 교회에 모여서 진짜 기도했어. 교회에 놀러만 오지 말고 진짜 기도하러 오는 거야. 진짜 기도할 때 진짜 무슨 뭐 같은 불의 혀가 갈라지는 것 같은 불 같은 또 뭐 같은 바람 같은 어마어마한 태풍 막 나무도 쓰러지고 집도 무너지고 차도 날아가고 막 그러잖아. 불나봐 막 다 없어져 버리잖아. 어마어마한 위력이 있는 바람 같은 불 같은 하나님의 능력 언제 누려야 된다고? 지금 구원받은 사람이 지금 누려야 돼. 그래야 300%가 준비돼. 마지막 무슨 절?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면 뭐가 임해? 아비님 아까 대답했었는데 하나님 나라 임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져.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세계복음화가 하나님의 전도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배경, 구원받은 사람의 배경은 어디? 미국? 소련? 지금은 러시아지. 하나님 나라. 구원받은 사람의 배경이야. 구원받은 사람들이 누릴 것, 하나님의 능력, 보좌의 능력. 구원받은 사람의 배경, 하나님 나라. 이거 진짜 누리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진다고. 누구를 통해서? 누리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 정말 저 세절기 내 거 되게 해주세요. 지금 이 간절한 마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오늘 렘넌트 예배는 성공. 한 명도 없다면 하나님은 슬퍼하실 것 같아. 오늘 나의 언약으로 탁 붙잡고 지금 합심으로 한번 기도할게요. 하나님, 진짜 구원의 축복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위해서 지금도 기도합니다. 하나님 보좌의 능력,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나 자신을 이기고 사단을 이길 그 힘을 지금 주세요. 기도할 사람은 눈을 감고 하나님을 향하세요. 그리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 절기의 비밀 렘넌트들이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셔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하신 구원의 축복과 정말 감람산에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보좌의 능력과 실제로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하나님 나라가 임한 그 하나님 나라 일이 이루어진 우리의 배경이 정말 믿고 지금 누려야 될 능력을 얻기 위해서 나를 이기고 하나님 내 영적 문제를 이기고 사단을 이기고 하나님 정말 현장을 살릴 만큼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오늘 주일날 예배드리며 진짜 기도하며 얻게 하여 주옵소서. 말로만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말로만 내가 렘넌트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능력을 실제로 누리는 증거를 오늘 얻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비밀입니다. 다음 주 이행시 비밀.